성경 말씀 영어로 쓰기 다섯 번째 말씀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네, 아주 금쪽 같은 보배로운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6장 23절 오늘 영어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지난번 강의 약간 어려웠는데요. 자, 오늘 아주 편하고 쉽게 쓸 수 있지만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6장 23절입니다. 먼저 죄의 삯은을 쓸 텐데요. 먼저 삯은은 먼저 쓰겠습니다. 삯은 임금, 급여란 뜻입니다. 영어 단어로는요, wage라는 아주 금쪽 같은 단어가 있습니다. wage. 요 단어는 보통 s를 붙여서 많이 씁니다. 그래서 the wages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삯은 the wages. 자, 죄의 삯은, 죄는 sin이죠. 자, 요거 어렵지 않습니다. The wages of sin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주 어렵지 않게 편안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사망이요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자, 사망이다. 그러나 이렇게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좀 함축적으로 사망이다. 그러나 이다가 영어로 뭔가요, 여러분? 이다. 예, 이다는 is입니다. 그리고 사망은 death. 그래서 is death. But까지 쓰겠습니다. 사망이다는 is death지만 사망이요 해서 그러나 라는 의미로 is death but 이렇게 쓰겠습니다. 여러분, is가 이제 비동사인데요. 여러분 비동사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나요? 선생님, 제가 다른 건 몰라도 비동사는 확실하게 압니다. 제가 영어 배우면서 처음으로 배운 겁니다. 현재형은 mr is고요. 과거형은 was, were 뭐 이렇게 되는 거고요. 뭐 I는 am이고 뭐 이렇게 다 말씀하실 건데요. 여러분 비동사의 뜻을 잘 알고 계신가요? 한번 말씀해 보세요.
참 신기한 게 의외로 너무나 많은 분들이 비동사에 대해서 너무나 모르고 있고요. 그 뜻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요. 그냥 대충 넘어갑니다. 그래서 영어를 잘 못하시는 분들의 원인이 이분들이 회화나 작문을 못하고 의문문을 못 만드는 이유가 이 비동사를 모르시더라고요. 잘. 물론 영어 잘하시는 분은 알죠. 근데 영어 못하시는 분들이 제일 못하는 게 비동사입니다. 제일 먼저 배우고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진짜 모르세요. 여러분, 비동사의 뜻은 이다, 하다, 있다라는 세 가지의 뜻이 있습니다. 현재형으로 이다, 하다, 있다. 보통 명사 이다, 형용사 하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전치사랑 같이 써서 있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선생님, 저 그거 알고 있는데요. 예, 그러면요. 과거형의 뜻은 알고 계시나요? was나 were? 이었다, 했었다, 있었다라는 뜻이 있는데 이거 잘 모르세요. 또 미래형은 알고 계시나요? 미래형도 있나요, 선생님? 예, 비동사의 미래형은 will be입니다. will be. 자, will을 붙이고 be, 그래서 will be인데요. 그 뜻은 일 것이다, 할 것이다, 있을 것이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이 뜻을 잘 모르시고요. 영어는 동사가 크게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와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로 구분이 되는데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가 바로 이 비동사입니다. 근데 이 구분이 명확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영작에서 그리고 의문문 만드는 데서 완전히 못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만 더 얘기할게요. 비동사의 현재 완료형은 알고 계시나요? 그런 것도 있었나요? 계속 이었다, 계속 했었다, 계속 있었다. 이런 표현. Have been입니다. Have been. 3인칭인 경우는 has been. 또 비동사의 그 과거 분사형, 그 다음에 ing 형태, been이나 being을 여러분 너무 모르고 계세요. 자, 결론적으로 말하면 제가 이걸 다 말씀드리기엔 너무나 시간이 좀 부족하고요. 나올 때마다 제가 차근차근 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 비동사를 잘 공부하면요, 여러분 영어가 급상승합니다. 영어 실력이 정말 중요한 동사. 그러나 여러분들이 진짜 모르고 있는 동사가 바로 이 비동사입니다. 일단 오늘은 이다 라는 뜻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설명이 좀 길었습니다. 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자, 이렇게 한번 또 써보겠습니다. 자, 은사는 선물이란 뜻으로 the gift를 쓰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사는 the gift of God입니다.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the wages of sin is death, but the gift of God. 자, 여기까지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영생이니라 한번 써보겠습니다. 영생은 eternal life고요. 선생님, 저는 이다는 아는데 이니라는 모릅니다. 또 이런 분이 있어요. 입니다, 이에요, 이니라, 이다 다 같은 말 아닙니까? Is입니다. Is. 네. The wages of sin is death, but the gift of God is eternal life 해서 영생이니라 is eternal life 하면 됩니다. 비동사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강의 계속 할 때마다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시간이 너무 없기 때문에 제가 막 장황하게, 장황하게 얘기했는데 정말 중요합니다. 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영생이니라. The wages of sin is death, but the gift of God is eternal life. 자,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자, 너무 중요한 표현이죠. 자, 마지막 표현이고요. 그렇게 어렵지 않게 갈 수 있습니다. 자, 안에 있는 전치사 in 쓰고요. 자, 이건 그냥 외우셔야 됩니다. Christ Jesus our Lord. 자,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자, Lord는 대문자로 썼고요. Christ Jesus도 다 대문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in Christ Jesus our Lord. 영어 성경에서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하고 우리 기독교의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런 표현 그냥 외우셔야 합니다. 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자, the wages of sin is death, but the gift of God is eternal life in Christ Jesus our Lord. 자, 오늘 말씀 한번 써보겠습니다. 노트를 꺼내서 쓰셔도 되고요. 여러분 마음속에, 머릿속에 연필을 그리셔서 쓰셔도 됩니다. 자, 삯은 the wages 저 배웠습니다. 복수로 써야 합니다. 자, 죄의 삯은 the wages of sin. 자, 오늘 말씀 상당히 쉽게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 사망이요, 사망이다, 그러나까지 쓰는 표현으로 죄의 삯은 사망이요, the wages of sin is death, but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the wages of sin is death, but the gift of God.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영생이니라. The wages of sin is death, but the gift of God is eternal life. 자, 마지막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The wages of sin is death, but the gift of God is eternal life in Christ Jesus our Lord. 자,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The wages of sin is death, but the gift of God is eternal life in Christ Jesus our Lord. 감사합니다.